이게 뭐 전반에 한 번은 괜찮은데 전후반 다 그러고 다음 맵까지 이어지는 그런 상황이었으니까.
조금 더 집중할 필요가 있겠고요. 위치는 일단 걸리기는 했습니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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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거리 거리.
아, 확실히
와!
네.
스킬 연기가 좋긴 합니다. 이런 부분에.
네.
민본 해설이 가장 또 중요시 하시는 거, 뭐 오브젝트가 있을 땐 무조건 그런 거를 꼼꼼하게 챙겨야 된다.
네.
거기서부터 시작이다.
아, 이게 순풍이 옆에 있는 요원과 머리 꿍 해가지고.
아이고! 네.
뭐 어차피 근데 애초에 뒤에 빠져서 펠릭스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네.
네.
피해가 크지는 않을 겁니다.
아우!
그런데 문제는 페르시아가 저렇게 잡히게 된다면은 얘기가 달라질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냥 깡해체의 가능성도 염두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자, 근데 숫자가 많이 줄어들긴 줄어들었어요.
이거 마루게이밍 체력 상태도 썩 좋지 않은 상태라서
네네. 자, 이렇게 되면 시야가 살짝 가려진 상황에서 헤르메스!
이거 벽 때문에
헤르메스! 깡해체! 아,
이 템포를 이거 안에 있으면 안 돼.
뒤에는 예, 커버되죠?
아, 네. 자, 근데, 오우.
무브스.
이거, 시크릿이 잡기는 했습니다만 약간 손해가 있어요.
서로 교차됐어요.
예, 클라우디 아직 숨어있는 거, 성운 안쪽에 있는 거 체크가 안 됐거든요, 이게.
네.
근데 오히려 물리고 물려서요.
자, 총소리 났고 정하이.
이거는 또 몰라요, 게임이 이러면.
자, 1대1입니다. 이상!
와, 셰리프 스팅어로 할 수 있는 건 저거 말고는 없기 때문에 정보를 없이 한 거라서 이거는.
네네.
그쵸.
자, 모라는 넣고 기다렸다가 쐈습니다만 킬이 농심 입장에서는 좀 과투자가 되어버리는 상황이 됐고 결과론적으로는
네.
예, 어떻게 보면 승부수와 그런 과투자의 끝은 한 끗 차이잖아요.
오! 네네네네.
반했고. 근데 양쪽으로 같이 나오면 예.
아, 이건 어렵죠.
이 브리치의 균열을 안 빼고 움직인 것 때문에 대응이 됐다는 게 문제거든요.
진입한 거는 일단 확인이 됐습니다. 머리. 프록시가 일단은 다운은 됐습니다. 한 명을 데리고 왔어요.
이거 그냥 죽어도 여기서 묶는다는 생각으로 해야 돼요.
정하이?
어쩔 수 없이.
오, 잘 막았어요.
예, 우리 또 전달했기 때문에 이런 stacking까지도 이어지는 건데.
네네. 아, 그렇죠.
여기서 뭐 마가렛이 one tap만 안 난다면은 예.
아, 네.
이러면은 무난해지는 거예요, 게임은.
들어오는 거 일단 이런 식으로 막습니다. 일단 살아서 오,
아우, 마가렛.
좋아요.
클라우디 클라우디 쉬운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대반사라서. <laughs>
하지만 이성적인 플레이에서 농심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파고듭니다. 사냥꾼의 분노까지 써주면서 좀 강하게 밀어붙입니다. 마가렛이
잠시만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연막 첫 번째도 연막샷 아니었나요?
<laughs> 맞아요.
예,
위쪽에 있는 거 잡은 것 같은데.
위험해 보이긴 합니다만 역시나 다운입니다. 그러나 마가렛이 또 계속해서 수문장
어?
근데 칼폭?
역할 칼포까지 쓰는 게 맞아요?
예?
High risk high return은 본인들이 중심을 잡았던 그 전반전의 기세를
자, 소리.
한 대씩만.
와! 자, 이거 알잖아요, 알잖아요, 알잖아요,
이러면 우클릭, 우클릭. 아, 에이스!
에이스! C 빠르게 미는 선택들 스테이지 1에서 많이 보여줬던 셋업인데 C 소거되고 B인 거 빨리 알았어요.
알잖아요. 네네.
이것도 차고까지 안 먹혔고.
야, 오늘 근데
오, 오! 상대방을 몰아 넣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농심이고요. 무브스가 일단 시크릿까지 잡아냈습니다.
아, 여진으로 빼내고 총으로 해내고.
오!
사고, 사고!
더블!
아, 사고 났어요.
아, 잠시만요.
아, 사고 났어요. 자, 위치 알아요.
정하이가 원하는 대로 스택이 됩니다.
자, 올라와요. 자, C 사이트입니다.
아, 근데 화살을 못 깬 건 좀 크네요.
아! 자, 근데 들어오는 속도가 약간 느려 보이긴 했습니다만.
예, 이게 정찰용 화살을 못 깨가지고
정찰용.
네.
반대로 이 오퍼 싸움만 잡아낸다면은 아, 걸렸어.
아우.
이러면은 야 가지마 내비치 마가 됩니다. 이러면 쇼 또
아니면은 같이 들어간, 예.
드론을 일단 먼저 체크하고요. 네.
올빼미 드론이랑 같이!
아우.
베이! 스킬들이 지금 정하이의 스킬들이 자꾸 유효타로 터지고 있거든요.
네. 어우. 자, 와.
아,
자, 남아이 선수는 프록시입니다.
위치를 몰라요.
헤르메스와의 경기
위치 몰라요.
위치를 모르는데 와 거기 때문에
싸움은 아니 헤븐의 매치죠?
그래서 이거 마가렛이 어떻게 보면 안 맞고 그냥 페르시아만 자르고 나서 서로 이용하자.
아, 이거 파악됐어요, 동시.
예.
자, 헤르메스가 어쨌든 받아쳐는 봅니다만 쉽지 않았습니다.
네, 이거 마가레 어차피 각 벌려줘야 돼요.
예.
오멘만 잡으면 된다는 마인드인데
오멘만 반대쪽 일단 위치는 알아요.
이거 화살이 깊게 안 들어가서
그런데 페르시아가 일단은 먼저 잡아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서
유일하게 있는 게 오멘인데 어차피 오멘은 C를 볼 거다라는 존재 조건이 붙기 때문에요.
자, 스킬이 깔리자마자 일단 빠르게 빼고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루.
마가렛 시간을 좀 더 버텨준다면 괜찮을 텐데
아, 근데 먼저 다운.
여진킬?
여진kill?
설치 사운드 들렸죠. 그러나 바로 들어오지 못합니다. 총수를 계속해서 내주고 있는 클라우디고요. 아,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이거 장전 타이밍. 예. 그쵸.
네네.
근데 이게 포탑과 예, 각 자체가 다 빠지면 위험하죠.
아우, 무슨. 네.
예, 그래서 마가렛을 심겨두긴 했는데
네. 네. 자, 일단 하나 킬.
몇을 데려갈지도 중요해요.
네, 많이 내려가지 못했습니다. 무브스가 대기하고 있다가 하나 더 잡아냅니다. 펠릭스 혼자 쉽지 않죠. 자, 설치는 완료가 됐고요. 다시 한번 뒤쪽으로
네.
아, 스킬 백업들이.
빠집니다. 네. 자, 그래도 베인이 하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예. 아하.
아, 클라우디 꼼꼼했어요. 소리 다시 한번 내주고요.
최대한 총으로 이렇게 긁어보다가 안 될 것 같을 때, 예.
끌땅을 먼저 빼야 돼요 이거. 아,
아,
이 싸움.
근데
뺄 스킬이 너무 많아요.
아, 클라우디. 네네.
이러면은 사실상 총기를 살리는 게 냉정해 보입니다.
자, 베인.
이러면은 아껴야죠 그냥 한 자루라도.
이거 어떻게 잡은 거죠?
오!
봐야 할 게 많으니까요.
그쵸. 그렇다 보니까 더더욱이나 좀 소극적인 수비를 하는 것 같고요.
아스트라 스킬을 투자 잘 해놨습니다.
아, 마가렛의 위치가 이런 것들이
아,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그냥 C 사이트 한정으로 그냥 궁 쓰고 있는.
베인. 네. 지금부터라도 화이팅 해야죠.
그나마 희망적인 부분이 궁극기의 상태라는 부분인데
바로 앞쪽. 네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그 지진강타를 들고 있던 시크릿이 끊겼고!
아! 자, 위치 체크는 아직까지 안 되게. 아, 펠릭스. 자, 숫자를 좀 줄여.
근데 이거 습격 위치를 놓친 것 같은데요?
네.
예, 습격 위치를 놓쳤어요.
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아직 모릅니다, 이거. 페르시아 메인에 있는 거.
네.
예, 이제 끊었고.
이러면 백업 다 왔고 균열 맞고.
맞았고, 시간이 조금, 아,
예.
펠릭스가 그래도 영리하게 지금 운영을 잘해주고 이거 펠릭스 때문에 게임 시간이 거의 한 3, 40초 다 썼어요.
거기서 수압까지?
예, 아, 아니
와, 다킬!
아니
진짜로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요.
최고의 수압.
두 칸만 딱 2kill 채웠는데 이게 사실상 안 싸워줄 거라서 어차피 나가야 되거든요, 결국엔 이러면.
네.
네.
어?
아니 이것도 끊겼어요.
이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아이고야.
뭐야?
뭐예요? 사고다. 큰 사고.
이러면 농심의 의도대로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laughs> 너무 급한데요.
자, 해제를 하기는 하는데, 해제하기는 하는데 절반, 아, 말씀해주신 대로 하고 있거든요.
네, 그냥 천천히 쏘면 됩니다. 예, 다 걸렸어요.
네, Y존
이러면은
다 알아요, 다 알아요.
체크 없다.
그냥 싸우지 말고 메인에서 아마 프록시가 뱀이빨을 계속 던질 거예요.
자, 클라우디, 클라우디.
네, 여기도
네.
세 명입니다. 마루. 자, 숫자의 이득을
시간을 버티자가 되면 안 돼요.
예.
이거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요.
해체를
바로 나와야
아,
하고 있어서,
됩니다. 예.
네.
아.
일단 정하이는 다운이 됐고요.
어?
아,
이런 것도 물리면은
이거 추적자 또 추적자 또 가고.
맞았어요. 자, 모브스가 그래도 하나를 잡아내. 오, 둘까지.
어?
그냥 샷으로
뒤에서 커버를 너무 잘해주는데요, 무브스가?
자,
아니, 마가렛 무브스가 그림을 꽉 틀어막아요.
아니 지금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네, 설하는 과정이 험난했지 설하고 나면은 농심의 파티거든요.
자, 부딪혀야 되거든요. 오,
플래시 드라이브!
자, 저지 각자 저지.
저지 다 왔어요!
저지. 아, 자,
할만해요, 저지가.
예.
네,
아, 근데 결국에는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상대 감시 없는 걸 이용하자는데 그마저도 지금 기다리고 있는 베인입니다. 베인이 싸움이 제가 말하면
졌어요.
네.
안 되나 본데요?
약간 데스노트인데.
네, 지지만 않으면이라고 말하려 했는데
<laughs> One way가 있다 하더라도 샷에서 막 밀려버리거나 아니면 스킬로 밀려나버리면
으아, 아우, 이거 잡아냈습니다. 자, 일단 파고드는데요. 인도하는 빛까지 뒤쪽으로 살짝 빼는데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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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이거 네.
아, 이거는 에임으로 밀겠다
아, 정화이
에임으로 그냥.
그냥.
에임으로, 에임으로.
이거 위치 알아요.
와,
오!
시크릿이 커버하고
자, 그래도 안쪽에다 심판 박아놓은 거긴 합니다.
헤르메스 아직 살아있거든요.
만, 눈 아픈 상황.
예.
아니 에임,
아, 에임으로.
아니 에임으로 시크릿이 많이 흔들리는데요?
네.
네.
어?
아!
이거 쇼트가 안 돼요. 허리가
아니 경기가 이렇게
어?
정아이 또 왜?
아니 무슨 게임?
<laughs> 약간 어제 같은데요?
이거 그냥 FPS.
어? 정아이가 전반에 심판 3번 돌릴 수 있는 상황이 됐거든요.
30판. 뒤쪽으로 치면서 빠지는 모습인데요.
이거 마가렛 뛰어들었어요.
네.
구덩이 안 돼요.
아, 있어!
이거 아! 자, 이러면은 그냥 사이트 안에 페르시아 갇힌 그림이라서
예.
네.
이거 성운 안에 들어갈 이거 둘, 오!
어우,
쓰기가 진짜 애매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 이 싸움은 좀 중요하겠네요. 이 싸움은 중요하겠네요.
충격의 샘!
둘.
다 묶였어요!
아, 이거 숫자가 한 명이 더 많고요. 설치까지 완료가 됐고 일단 먼저 잡았어요.
이게 말씀드렸던 카운터 구덩이인데
아하!
헤르메스.
결국에는 이거 밀고 나가야 돼요. 왜냐면 해체가 그냥 되는 위치는 아니기 때문에.
네. 헤르메스!
오!
네.
다른 인원들은 필요 없고 이게 미드 나간 이유가 어떻게든 백업 동선을 좁게 해서 상대 스킬만 못 쓰게 하면 이긴다라는 마인드인데
네.
정아이가 예.
베인까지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들어가요?
들어가요.
다행히도 추적자 카운터가 너무 좋아서.
들어가요. 오! 네. 기다리다 기다리 들어갔다가 다시 체크.
다 shorty 들고 있어야 돼요. 지금 shorty 번갈아 가면서
오! 다운되는 선수가 좀 보여요.
오클릭!
오!
문제는 A긴 한데 문제는 저런 식의 이득을 본다는 것만으로 일단은 기뻐요.
그렇죠.
네, 그러면서 베인이 살아갔다는 것도 진짜 기쁜 소식인데요.
오! 일단은 비 안쪽 들어가서 하나 더 시크릿.
안에 다 찍혔어요. 다 찍혔어요.
자, 마가레스가 잡히긴 했습니다만 나머지 선수들 일단 백업이 있고요. 남아있는 선수는 무브스 checking하면서 돌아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
이거 힘센 거 알아요. 네.
예. 같이 싸워요.
아, 근데 이거 안티 플래시를 계속 의식을 했었는데,
포켓가 밀고 있고요.
뭐 인접한 위치에서 구덩이 올릴 생각까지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구덩이.
네.
자, 정하이 다운됐고요.
백
예.
봤어요.
사이트를 밀기만 한다면
네. 백사.
근데 이미
오.
저
왜 이 싸움은 시크릿이 지면 안 되는 위치였는데,
힘으로. 예. 아, 힘으로 그냥 밀어버렸어요.
아하!
아.
그래도 예.
이거 어차피 뱀이빨 때문에 해체가 안 돼요. 지금은 붙어야 돼요.
그래서 싸워야 돼요.
붙어 싸우면 이겨야 돼. 안 싸워주면 됩니다.
싸워야 돼요.
펠릭스 안 싸우면 돼요. 안 싸우면 돼요.
이번 아.
근데 문제는 반대로 시크릿도 이거 살리기가 너무 부담스러운 위치라서
네.
소리 들리 예.
불러드려야 돼. 이거 그냥 깡으로?
이거 그냥 오!
깡으로? 와, 대박!
살아남아요! 근데 다시 가요.
예,
<laughs>
물론
뭐
네.
갔지만
이거를 A를 아예 배제할 수 있다는 자신감은 어디서 나온 건지 궁금하긴 한데.
과감함.
자, 하버 슬쩍 뒤쪽만 체크를 하고 나서 심판 사용 이후에 아!
타이밍.
시야가 슬쩍 가려졌고요. 먼저 들었. 아,
근데
자, 한 발
프록시가
잠시만요.
맞추고 예.
잡았어요?
마샬로 한 대 맞힌 걸로 일단 정리가 됐어요.
그쵸, 그쵸.
근데 결국에 이러면 문제가
그런 것 같아요. 네.
미드가.
저 한 방 때문에 정하이의 hero buy가 의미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나갈 수도 있고.
오! 아, 이거는 네.
네.
자, 헤르메스.
이 위치.
헤르메스 봤어요!
찾았다! 예.
자, 일부러 흘렸어요. 일부러 흘렸어요.
뒤잡아요, 뒤잡아요, 뒤잡아요.
일부러 흘렸어요.
예, 뒤통수!
흘렸으면 잡아야 돼. 잡아, 잡아, 잡아.
아, 둘, 둘!
아!
아! 무브스!
이러면은 자, 구덩이가 아무 의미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총 먹고 가죠, 총 먹고 가죠.
네. 그렇죠. 뭐, 저 무브스 총이 바뀌었어요.
네. 자, 안에 있다. 다 찍어주고.
있어요. 있어요.
아, 오, 펠릭스?
아, 오, 그래도 오.
1대1, 1대1, 설마 1대1 어디?
근데,
아!
더 다운 시켰고요.
근데 이미 설치는 된 상태라서 정하이도 총기가 오,
네네. 오.
자, 이러면 입구까지 붙어서
네.
네.
프록시가 구덩이를 올릴 수 있느냐?
구덩이요?
이거 아예 그냥 앞에 붙어서 구덩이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아, 아끼면 예.
아, 싸움.
메인에서 그냥 구덩이 맞으면서 들어오게.
싸우는 게 따라.
저지!
오.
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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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지.
와봐, 와봐, 와. 오.
아.
아, 오,
얼굴 또 반응했어요.
잠시만요. 게임 몰라요.
아, 이러면 안 와. 또 봐요.
정하이가
네.
아, 근데 이거
나오세요.
봤어요?
총 봤어요, 총 봤어요. 저지!
봤어요!
아!
아, 오!
와!
오, 이게 월? <laughs> 네.
아, 근데 이거 프록시 잡히면. 자, 이러면 베인 열어주고요.
잡혔어요. 네.
그러는 와중에 B 흔들릴 때 이거를 Y존에서 페르시아가.
설마!
아, 이걸 도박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태인데.
아! 잡아야 되는, 아, 못 잡았어요.
아야.
이러면 좀 어려워질 것.
봤습니다.
이거 근데
두명 다운. 오?
무브스의 위치를 예측할 수 있고 긁어보고
네. 오!
설마
아.
자, 이거 포탑도 있어요.
가능해요. 예, 포탑으로 몸 세우면 돼요.
세워놓고 예.
이거 포탑으로 중력이 쌤 땡겨서 아예 생각 못하네요.
뒤쪽.
근데 위치를 몰라요.
예.
예, 성운 안에 있는 줄 알고.
네.
<laughs>
아. 프록시와 무브스는 조금 아쉽긴 하겠네요. 지금 몇 칸 남아 있는 그 부분들이요.
Simple is best인데
예, 과감하게 간다.
네.
죄송한데 여기 너무 많거든요.
나노스웜이고.
하필이면 많아요.
죄송한데 여기 4명이에요.
하필이면 많아요.
4명이에요. 4명이에요.
많아요. 봤어요. 자, 이러면 빠른 백업. 자, 시간 얼마나?
헤딩?
오! 아니, 여기에
이러면 이 타이밍 설마
들어갑니다.
밀면서 근데 뱀밑발.
눈도
아,
아, 이게 근데
오!
간결하게 교전 이겨버리면 뭐
예. 근데 A 다리가?
메인 쪽, 메인 쪽, 메인 쪽.
예.
아. <laughs> 예.
아, 이걸 뭐 지원을 끊어도 예.
네. 볼까요? 아, 일단 총소리.
근데 안, 예. 중요한 건 무브스가 안 찍혔어가지고
근데 문제는 저 싸움을
네, 그래서 상황이
잡혔네요. 예.
지면은 안 되는 싸움을 졌거든요, 무브스가.
네.
이러면 먼저 들어와야 됩니다. 마가렛이 게임을 만들어줄.
헤르메스, 헤르메스 봤어요. 백업이 있어요. 하나, 아, 둘 잡았으면 몰랐습니다만
오, 아.
자, 과연 오늘 종일 고생했던 마가렛이 할 수 있느냐.
경기는
돌고 돌아 페르시아가 너무 크게 돌긴 했는데.
아, 근데 페르시아가 예, 이거 아예 밀고 나가지 않으면 페르시아의 변수에
마가렛. 오!
자.
또 여기는 예상 못했지가 될 거예요.
반은 할 거거든요. 반은 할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뭔가 요즘 많이 쓰는 척후대의 스킬들을 활용은 되지만 중요한 거는 엔트리와의 합이 완벽하진 않다라는 거.
네. 다시 나와서 슬쩍 상대방을 압박하면서 일단 빠졌습니다.
자, 제발 보지 마. 이거 잡아야 됩니다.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오!
오, 페르시아.
와! 페르시아가 해냈어요.
A 사이트 메인은 내주고 여기만 막자가 되면 돼요.
아, 페르시아.
아, 네, 이것 또한 막혀 있고요, 이미.
오. 그 와중에 베인은 잡아냅니다.
네.
아, 펠릭스에게 마가렛이 다운이 되면서 숫자는 너무 줄었고요.
어우.
이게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헤르메스가.
오늘 경기를 통해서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나무 예.
근데 화살 연기가 진짜 잘 준비가 돼 있긴 하네요, 지금 헤르메스가.
그렇죠.
네.
뭐 나무 무력화 키고 나서 예.
어어어어. 오. 자, 둘까지 일단 잡아냈습니다만 숫자는 먼저 누구부터 보나요?
이게 습격 쓰기에도 이미 타이밍이 늦어가지고
프록시부터예요. 프록시부터!
자, 이러면은 브리핑 돼요.
자, 먼저 잡았어요. 체력 없어요.
반대서 해줘야 돼요.
네.
렉사 쪽.
이제는 반대에서.
바!
근데 정확이가 올라가서
이기기는 늦었어요, 시간 이거.
자, 알아요. 위치 알고 잡고.
체력 알고 있으니까
아, 이러면 어려워지네요.
지금 반해체를 해야 되는데 예.
네.
할 수 있는 게 진짜 별로 없어요.
샀어요. 찍히고 빠집니다.
이러면은 진입을 하는데 너무 많은 제약이 걸려요.
기동력 사라지죠. 예.
자, 미리 때려놓고요. 오지마거든요. 오지마.
아, 이거
그 사이에 백업. 아, 농심.
예. 이런 기동력, 그러니까 느려지니까 어쩔 수 없이.
아, 농심. 아, 네.
그래도 미드는 좀 세게 파긴 했거든요. 아, 근데 스파이크가
아, 시크릿이 이번
아, 야,
시크릿이 이번 시즌은
예, 네.
살아났네요. 살아났어요. 저 봉쇄가 또 깨질 만한 카드들이 지금 이미 있고요.
빠르게 들어갑니다.
네.
빠르게 진입합니다.
그리고 사이트 안에 예, 셋이라서 이거 봉쇄 커버가 충분히 되거든요.
아, 네가 오!
예.
자, 바로 커버가 되어줬고요.
그리고 오딘은 그냥 안 끊기고 쏘면 돼요, 그냥.
<laughs>
아우, 진짜
아이고, 게임 재밌다.
아니 왜 미드로 옮겼는지 아세요?
마음대로.
이게 별거 아니에요. 상대가 half buy잖아요. 그럼 셰리프를 사니까 셰리프에는 내 위치가 뚫리니까 그냥 그거 안 있겠다고 그게.
아,
<laughs> 네.
네. 그럼 진짜 열받게끔 만들어주는. 예, 알아요. 시크릿 깔끔하게 마무리 지어줍니다.
이제서야 알람봇 부순다 해가지고 뭐 B가 움직일 거냐 그런 것도 아니라서.
30초예요.
자, 들어간대.
당연히 A! 당연히 A!
플래시 드라이브. 아!
아! 아, 터졌어요.
이것 때문에.
터졌어요. 터졌어요.
예.
저 압박감을 이겨야지만 전반에 남은 라운드가 의미 있게 게임이 갈 거예요.
자, 헤르메스에게 옵니다. 아, 아파요.
거기는 나노스웜 있고 여기 들어가면 오딘이
자,
찍어보고.
있고.
알아도 해야 돼요. 알아도 해야 돼요.
와,
예.
예.
알아도.
이거 피하면 안 됩니다, 게임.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어우, 월 샷 너무 아파.
아, 어렵네요. 뒷라인 마무리까지 지어주면서
약간 이런 느낌이 되는 거고.
소리 들어요. 바로 뒤쪽으로 파고듭니다. 빠르게 돌았어요.
근데 사냥꾼의 분노 커버 때문에, 사냥꾼의 분노 커버가
오래 가요, 오래 가요. 네.
아니 이거 싸움이 잠시만요. 저기 습격도 메인으로 빠진 거 알아요.
이거 일부러, 예, 그쵸, 예.
싸움 다 들렸기 때문에.
아, 무브스 확실하게 잡아냅니다. 자, 위치 걸렸기 때문에 들어가서 일단 시야를 한번 체크해 보는데요.
자, 이거 안에 갇혔는데요.
프록시가, 예, 프록시랑 클라우디가 갇혔어요.
저 클라우디. 네.
이거는
이삼. 아, 좀 빨리 끊겼어요. 오, 마루.
이렇게 되면은 확률 싸움마저도 마루가 웃는 상황으로 돼버렸습니다.
피스톨 좋습니다. 네.
왼쪽만 바가 될 수가.
아, <laughs>
오호.
아! 자, 그래도
자,
예.
꼼꼼하게 좀 해야 되기는 합니다.
설치까지는 되는데 이제
봤어요.
각 벌려줘야 돼요.
봤어요.
헤븐에서 나오는 거.
봤어요.
벌려줘야 돼요. 각 벌려서 이거 희생해야 돼. 희생해야 돼.
예.
희생해야 돼요.
베인.
안 내려오나요?
이거 근데
아니 왜 안 내려오죠?
아니, 위에서만. 자, 반대쪽에 있긴 있었습니다만 또 언더헤븐 쪽 결국 헤르메스에게
에코 좀 마가렛만 죽었어요.
아, 이러면은 너무 아쉬운데요.
다운됩니다.
경우의 수를 열어주는 거라서요.
자, 빠르게 한번 들어가는 봅니다만. 아, 부담된다. 와!
아, 그곳은 내가 잘 알아.
이거는 멘탈 나가는.
예.
예, 아 정말
아, 자, 그래도 더 봐야죠. 더 봐야죠.
야.
대단합니다, 헤르메스.
예.
<laughs>
근데 이게 농심이 이겨도 기분은 썩 좋지가 않을 거예요.
아,
지금 라운드를.
아, 네.
예.
완전 요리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헤르메스 어센트의 요리사.
실마리를 제공을 했는데, 정하이가, 예.
오, 다 지켰어요. 그리고 정하이도 네네네.
그리고 빠졌어요. 중요한 거는 안 죽고.
자, 숫자 차이 2명입니다. 오, 펠릭스 정하이를 일단 오!
와, 페르시아. 자,
끊고 나오는 거. 근데 이거 옆에 페르시아 놓친 것 같은데요?
봤는데요.
와, 아 교환.
야!
아, 메인.
자, 숫자 맞춰. 아! 자, 이러면 아, 마가렛.
아하, 마가레. 나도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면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게 이런 식으로 너무 오딘에 심취하다면 스킬을 못 피해요.
스킬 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스킬을 못 피하면요.
총을 맞고
이거 뭐야 이거?
오딘의 단점이 저렇게 자리를 못 옮긴다는 거예요.
그렇죠.
다리 내리고 있어요.
아, 이것만.
아, 1대1 설마.
오!
아!
아!
헤르메스에게?
세상에!
오딘이?
자,
세상에!
이거 어떻게 해요?
봤어요?
저?
못 봤나?
시간은 많아요. 시간은 많아요.
예.
이거 빼야 돼요. 절대 안 걸려야 돼요.
34초라서 안 걸리고. 예.
자,
아, 소리가
설치!
처리하고!
헤르메스 마루입니다.
와우.